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베트남 한 달 살기를 진행하면서 베트남 은행 계좌 개설 꿀팁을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피피티 문서로 만들었으니까 문서를 보시고 아, 은행에 가셔서 계좌를 개설하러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와 같이 피피티 문서를 보시죠. 베트남 은행 계좌 개설 꿀팁, 베트남 일상 유튜브 채널. 첫 번째, 은행 계좌 개설 서류 작성. 두 번째, 은행 계좌에 현금 입금 및 모바일 뱅킹 확인. 세 번째, 에이티엠기에서 현금 인출하기. 첫 번째로는 아, 은행 계좌 개설하러 은행에 방문하셔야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베트남 하노이에 Landmark 칠십이라는 건물이 있는데요. 거기 일 층에 신한은행이 있습니다. 아, 정문에 들어오셔서 왼쪽 편에 스타벅스를 지나셔서 오른쪽에 신한은행이 있습니다. 아, 일 층에 있고요. 그리고 계좌를 개설하시려면 여권을 반드시 준비하셔야 되고요. 저 같은 경우에 베트남 계좌, 외화 계좌, 유에스디 demand 계좌랑 유에스디 safe 계좌 총 세 개의 계좌를 개설하였습니다. 그리고 베트남 직원 중에서 영어 또는 한국어 가능한 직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겁먹지 마시고 신한은행에 오셔서 계좌를 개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계좌 입금 후 모바일 뱅킹 계좌 현황 조회. 아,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이제 베트남 계좌, 외화 계좌, 유에스디 demand 계좌, 외화 계좌, 유에스디 safe 계좌 총 세 개를 만들었는데요. 아, 아래 사진에서 보면 첫 번째에 있는 게 베트남 계좌고요. 두 번째에 있는 게 외화 계좌인데 유에스디 demand 계좌, 해외로부터 유에스디 달러를 입금 및 출금이 가능한 계좌고요. 세 번째에 있는 계좌가 외화 계좌 유에스디 safe 계좌고요. 베트남 현지에서 달러를 유에스디를 출금 가능하고 해외로부터 유에스디로 입금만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에이티엠기에서 현금 인출하기. 에이티엠 현금 인출은 따로 영상을 제가 촬영하고요. 뒤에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베트남 신한은행 에이티엠 카드는 아래의 사진과 같습니다. 아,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오늘은 제가 신한은행에서 에이티엠 카드를 만들었는데요. 아, 에이티엠 기계로 가서 돈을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어, 언어는 총 세 가지를 지원하는데요. 영어랑 베트남어랑 한국어를 지원합니다. 저는 한국어를 선택하겠습니다. 그리고 패스워드를 입력하시고요. 여섯 자리니까 꼭 확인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저는 출금을 하겠습니다. 예로 해서 어, 저는 백만 동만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돈이 나왔는데요. 이렇게 오십만 동 두 개에서 백만 동 나왔습니다. 그러면 에이티엠기 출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